Chest up 알죠? 그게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체스트 프레스에서도 다 뭔가 안 돼. 얘는 바닥으로 강하게 박히고 있어야 돼요. 튀어나가겠다가 들어오겠다가 내리면서 늘려주는 거죠. 팔꿈치를 멀리 뻗는 거지 손을 멀리 뻗는 게 아닙니다. 얘 못 튀어나오게 붙이고 견갑은 후방경사, 상완은 내회전. 네, 오늘은 원포인트 레슨, 그 중에서도 이제 가슴. 그러니까 생각보다 회원님들 상대로 수업을 해보면 가슴 운동이 잘 안 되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슴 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어떻게 파해법을 하면 좋을까, 약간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이미 잘 되고 있는 분들은 이거 보나 안 보나 똑같아요. 뭐 이미 잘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안 되고 있는 분들을 위한 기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몇 가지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먼저 설명을 한번 할게요. 여기서 체스트 프레스를 먼저 한번 설명을 하고 파생되는 필요한 것들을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벤치프레스. 저희가 프레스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생각하는 게 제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여기 뼈가 이 밑으로 쏙 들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밀린 상태로 프레스가 되면 어깨가 무조건 불편해요. 상완골두, 요 어깨뼈, 사실은 위팔뼈예요. 어깨뼈는 아니고. 근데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 어깨, 얘가 소켓 안에 제자리에 위치한 상태에서 운동이 될 것, 이게 제일 조건이라고 봅니다. 이 번, 팔꿈치가 양 옆으로 뻗어져 나가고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렇게 좁혀져서 운동이 되면 견갑이 과도하게 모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멀리 얘가 뻗어져 나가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일 번과 이 번은 항상 같이 일어나야 돼요. 얘가 안 튀어나오게 밑으로 붙으면서 얘를 뻗어야 전거근이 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슴 운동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 chest up입니다. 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데 대부분 가슴 운동이 안 되는 아까 얘기했던 그 분들을 보면 chest up 유지가 안 돼요. 세 가지를 다 접목을 시켜보면 어깨뼈 밑으로 이렇게 붙이고 팔꿈치 양 옆으로 이렇게 찢듯이 밀면서 chest up. 요 세 가지만 되면 가슴 운동이 될 준비가 됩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아래로 내려오죠. 이때도 팔꿈치는 그대로 아래로 내려왔다가, 오히려 요즘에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프레스가 잘 안 되는 분들 보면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외회전이 너무 과한 거죠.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받쳐져서 수직으로 아래로 내려올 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자, 그 상태로 밀 때는 어깨는 그대로 이렇게 뒤에 최대한 붙어 있는 채로 팔만 밀려야 돼요. 이렇게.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문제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얘를 밑으로 붙이는 능력, 요거가 어떤 감각인지를 한번 쪼개서 볼 거고요. 이걸 붙인 상태에서 팔꿈치를 멀리 뻗으라 했잖아요. 그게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또 쪼개서 볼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chest up, 요거를 볼 건데, chest up이 유지가 안 되는 분들이 chest up 알죠? 다 알아요. 그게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물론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되는 거를 해결을 하면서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건데, 아까 제일 조건은 결국에는 얘가 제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크게 두 가지 정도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이걸 다 하라는 건 아니고, 제가 원래 같으면은 운동 영상을 막 종목별로 설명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답답한 거예요. 그 이제 가슴 운동이 잘 안 되는 분들이 보기에는 어떤 체스트 프레스에서도 다 뭔가 안 돼. 가슴 느낌을 잡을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은 여러 종목을 설명한다고 해서 다 소화가 어차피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체스트 프레스 하나를 제대로 깔끔하게 되기 위해서 다 열거하는 겁니다. 안 되는 케이스가 뭐뭐뭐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뭘 해야 되는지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짚어보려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보면서 여기 있는 걸 다 하나씩 따라해 봐서 어? 괜찮은 게 있다 하면 그냥 그것만 적용을 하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얘기했던 건데 못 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한번 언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덤벨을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얘는 바닥으로 강하게 박히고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얘를 들면서 얘가 같이 이렇게 밀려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전방활주거든요. 앞으로 밀리는 게 아니라 반대로 뒤로 박히는 느낌으로 가고 있어야 돼요, 힘을. 자, 그 상태로 요거 하나, 여기서 얘를 더 강하게 밑으로 붙이면서 살짝 팔꿈치를 떼는 것까지, 이 느낌을 잡으실 수만 있으면 일단 여기 클리어입니다. 잡고 얘는 밑으로 딱 붙은 상태로 가슴을 살짝 퍼서 요렇게 고정이 되고 chest up까지 될 수 있으면 베스트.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지금 이걸 잘 수행해 내셨으면 느낌이 전면 어깨, 이두근, 그리고 chest up 하면 가슴까지 힘이 요렇게 실리고 있을 겁니다. 제가 계속 후면 어깨가 뒤에 붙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할 때 그 부분은 사실 여기, 여기가 붙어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정확하게는 견갑 극의 끝지점이라고 표현하더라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뭐 물리트니 선생님 이야기인데 어쨌든 견갑 극, 어깨 후면이 살짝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 이렇게 떨어지지 말라는 얘기죠. 방금 이 동작이 되면 그게 이제 가슴 운동할 때 상시 들어가고 있어야 돼요. 이제 비로소 전거근을 쓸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팔을 멀리 뻗어서 프레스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이거를 뒤로 붙여놓는 걸 먼저 이야기를 드렸냐면, 이게 안 붙어 있고 그냥 팔꿈치만 뻗으려고 하면 약간 이렇게 뻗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해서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 소흉근이 과하게 쓰입니다. 뭐 원래 쓰여야겠지만. 그래서 얘를 뒤로 붙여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멀리 뻗는다고 생각을 해야 여러분들 전거근 전거근 이야기하는 데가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것까지 되면 이 단계 클리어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냥 맨몸으로 연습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튀어나가겠다가 들어오겠다가. 사실 뭐 연습 방법이야 많죠. 뭐 바닥에서 우리가 사이드 플랭크 같은 걸로 얘를 밀어주는 연습을 하게 되면 얘를 뒤로 붙이면서 뻗어주기. 문제는 뭐냐면 전거근을 잘 못 쓰시고 얘를 뻗어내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것도 못해요. 그러면은 당장 뭐 전거근 강화 운동을 하기보다는 그냥 허공에서 어떻게 하면 그게 쓰여질 수 있는지를 좀 그냥 몸을 쓰는 연습을 좀 해보는 게 좋아요. 이제 chest up인데 이게 사실은 안 되는 사람들이 거의 제일 많아요. Chest up, chest up 하니 결국에는 이 흉추라는 거를 위로 올려서 신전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딱 봐도 누가 이 일을 하죠? 복근이 한단 말이에요. 복부에서도 복직근, 가슴 아래에 있는 상복부 쪽을 만져보시면 거기가 생각보다 딱딱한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복근 운동을 시켜놓으면 단축에만 신경을 쓰고 힘을 주면서 쪼이기만 하지 얘를 늘리는 동작이 없단 말이죠. 복직근이 뻣뻣하면 어쨌든 흉추가 이렇게 말리는 거죠. 그러면 복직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좀 무거운 벤치가 하나 필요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복직근 가슴 바로 아래에 있는 복부 제일 위에 알맹이 있잖아요. 이 뒤에 있는 벤치의 모서리에 걸리게 딱 누워주세요. 그럼 벌써 얘가 늘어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초보 때는 그냥 이렇게 늘려서 풀오버 같은 동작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늘리는 동작을 하는 것만으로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스트레칭 자체가. 나중에 이제 덤벨 같은 걸 하나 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딱 걸쳤죠? 이거를 그냥 말 그대로 여기를 늘리는 용도로만 풀오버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다시 이렇게 늘리고 돌아오고. 그러면은 실제 그냥 풀오버를 하면 되지 않냐 할 수 있겠지만 효과적으로 여기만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고중량을 다룰 수 있겠죠. 고중량으로 요만큼만 와서 복직근만 쭉 늘렸다가 다시 돌아오고 내 복직근으로 늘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얘가 말랑말랑하게 스트레칭이 됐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내 몸무게로 딱 늘렸으면 다리를 올렸다가 내리면서 늘려주는 거죠. 다시 내려놓고 올렸다가 내리면서 아까 그 부분을 늘려주기. 이런 식으로. 뭐 생각보다 아주 힘든 동작입니다.
엄청 힘들어 보여요.
어, 힘들어요. 그리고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이 복직근을 타겟팅해서 늘리기 위해서는 이 복사근을 팽창시켜 놓은 상태가 아니라 얘를 붙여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흡 붙여놓은 상태에서 얘만 늘어날 수 있게 통제해 놓는 거죠. 복사근이랑 복직근이 같이 벌어지면 우리가 원하는 건 복직근 스트레칭인데 복직근만 늘어나기가 어려우니까 호흡을 빼서 잡아놓는다고 생각하세요.
흡! 잡아놓고 여기만 늘어날 수 있게 통제를 해준다 생각하시면 복직근이 좀 늘어나 줄 겁니다. 복직근을 어쨌든 타이트하지 않게 관리를 해주면 가슴 더 들어야지, 가슴 더 들어야지 해도 죽어도 가슴이 안 들리던데 하는 분들이 조금 개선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근데 치명적인 게 뭐가 있냐면 방금 이 동작은 허리가 약한 분들한테는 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거보다는 조금 그 전 단계에 했던 운동 있잖아요. 요걸 더 추천드립니다.
수축 없는 pullover.
네, 수축 없는 pullover. 밀리기만 하는 pullover. 음.
지금 이 말씀하신 세 개 중에 이제 내가 좀 안 되는 부분에 스트레칭성 운동만 하면 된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를 드렸지만 밀면서 계속 가슴이 꺼지는 사람은 솔직히 자기가 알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이 제일 가슴 운동이 안 돼요. 아까 뭐 전거근 좀 못 써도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많은 분들 가르쳐 보기도 했고 저도 운동을 해보고 하면서 경험적으로 알게 된 건데, 생각보다 흉근 자체의 발달은 제가 이야기하는 이상적인 움직임이 안 나와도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어깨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되다 보니까 어깨를 뒤로 밀어 넣는 거죠. 그러면 뭐 이렇게 후인하강 같은 게 되는 거죠. 이 상태로 밀면 가슴에 근섬유에 잘 걸어놓고만 하면 가슴 운동 자체는 돼서 대흉근은 좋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뭐가 문제냐면 등 운동 잘 안 되고 어깨 운동이 잘 안 됩니다. 왜냐면 안으로 자꾸 모여있는 상태에서 힘을 주는 버릇만 줬지 바깥으로 뻗으면서 힘 주는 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슴 자체는 좋은데 일단 윗가슴은 없고 아래는 좀 가슴이 있지만 어깨 약하고, 어깨가 약하다 보니까 팔도 약하고 뒤에 등도 좀 안 좋은 경우가 덜어 있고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올바른 가슴 운동을 만드는 게 다른 운동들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수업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 가슴 운동부터 무조건 알려드려요. 가슴 운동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빨리 상체의 기능을 망가뜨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한번 좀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 각도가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실 숄더 프레스 각도잖아요. 여기에서 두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도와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어깨 운동을 할 때는 흉추가 이렇게 들려 있으면요, 밀었을 때 그냥 딱 봐도 가슴으로 많이 실리죠. 얘를 살짝 죽이면 어깨로 가요. 그쵸? 밀린 느낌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얘기, 얘기하고 싶은 건 가슴 운동이니까 가슴 운동할 때 흉추가 죽으면 안 된다는 거에 약간 반증이 되는 거죠. 음. 그 원래 이제 엘보 랩이 이렇게 칭칭 감잖아요. 칭칭 감으면 제가 이제 프레스 할 때 저는 어떻게 되는 걸 좀 좋아하냐면, 얘가 이렇게 과도하게 벌어지는 걸 좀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저는 안으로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얘가 구십 도 정도가 되거나 조금 더 벌어지면 어깨로 좀 부담이 많이 된다고 보거든요. 엘보 랩을 이렇게 칭칭 감아버리면 얘가 이렇게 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지금 이거는 보호해줘야 되는데 잡아줘야 될 때만 딱 잡고 상대적으로 요 움직임이 좀 자연스럽기 때문에 조금 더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온 매시브 아, elbow guard, elbow guard 이용하실 때는 꼭 할인코드 케이아이엔지 십오 이용 부탁드립니다.
매시브. 자, 이제 인클라인 덤벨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것들을 좀 적용을 해볼게요. 자, 잡고 아까 얘기했죠? 얘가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아래로 붙은 상태로 팔꿈치는 멀리 뻗어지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팔꿈치를 멀리 뻗는 거지 손을 멀리 뻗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팔은 그대로 있고 팔꿈치가 멀리 뻗어지는 느낌. 손은 그대로 팔꿈치가 멀리. 여기서 말씀드렸던 chest up. 요게 된 상태로 덤벨이 어깨 쪽으로 쭉 내려와 줬다가, 그러면 얘가 또 어깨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준 상태에서 우리가 어깨가 안 튀어나가게 아까처럼 딱 잡아놓으면 그럼 뭔가 더 이상 못 내려와지는 데가 생기거든요. 그럼 여기서 가동 범위를 끝내고 일단 미는 연습을 처음에는 해주시다가 나중에는 가동 범위를 더 쓰고 싶으시면 여기에서부터는 여기 자체가 이렇게 열려야 돼요. 이렇게 어깨가 붙어 있는 건 그대로, 여기서 팔꿈치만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모양 그대로 가슴이 열리는 거죠. 자, 여기서 먼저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얘를 먼저 붙이고 chest up. 거기서 그대로 이 덤벨 안쪽에 있는 헤드 하나가 내 전면 어깨 쪽으로 내려온다는 생각으로 내려와서 여유가 되시면 한 번 더 열어서 힘을 걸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내려올 때든 밀어서 올릴 때든 chest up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어야 돼요. 심지어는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많이 잘, 그러니까 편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고개를 살짝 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고개를 들 때조차 chest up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로 고개를 들리는, 드는 거예요. 고개를 들면서 흉추가 같이 꺼져버리면 소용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 느낌 엄청 좋다. 이렇게. 이제 덤벨 프레스는 봤고, 다음에 이제 가장 일반적인 chest press machine이라고 생각해서 일단 여기를 왔거든요. Chest press machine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실수라고 생각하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외회전을 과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꽤, 꽤 많아요. 이게 오히려 어깨가 더 불안해지는 프레스거든요. 이렇게 내려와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내회전이 걸려서 얘가 좌우로 열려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밀려 나오는 게 아니라 뒤로 붙어줘야죠. 이게 아니라 뒤로 붙어줘. 이게 아니라 뒤로 붙어줘. 거기서 chest up 유지. 받아서 그대로 상완이 몸통으로 붙어주게. Chest up 유지. 이런 식으로. 자, 중량을 한번 올려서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 세팅할 때부터 머신 할 때 저는 한 몇 가지를 지키는데, 처음에 일단 잡아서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얘 붙이는 것만 신경 쓰세요. 얘가 뒤로 붙으면서 얘를 이렇게 떠, 떠 올리는 거예요. 그 상태로 팔꿈치를 양 옆으로 뻗는 거, 그것까지 신경을 쓰고 나서 마지막에 살짝 chest up을 해줍니다. 그리고 프레스를 시작하시면 돼요. 네거티브 때도 흉추가 계속 들려 있을 수 있게 유지. 아까 이야기했던 어깨 후면 쪽이 뒤에 계속 붙어 있는 채로 팔이 펴질 수 있게.
이렇게 하시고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플라이. 여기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처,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게 제일 많이 나오는데, 얘 안뜨게 붙이고 멀리 뻗고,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정도를 더 이야기하게 됩니다. 견갑은 후방으로 이렇게 붙어줘야 돼요. 근데 상완은 외회전돼 있는 게 아니라 내회전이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얘 못 튀어나오게 붙이고 멀리 뻗어진 상태의 견갑은 후방경사, 상완은 내회전. 거기서 chest up 유지. 그리고 요 윗팔이 몸통으로 와서 이렇게 붙으면 사실상 거의 단축이 끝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더 이렇게 가져올 필요가 거의 없어요. 여기서 양쪽으로 벌어졌다가 요 윗팔이 가슴 쪽으로 와서 이렇게 붙어주면 단축 끝. 오히려 늘리는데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벌렸을 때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지금 이게 어깨를 밑으로 붙여놓은 상태에서 양옆으로 벌리려고 하면 한 요 정도에서 더 안 내려가진단 말이에요. 여기서 가동범위를 더 쓸 때는 가슴 자체가 이렇게 한번 더 열렸다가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한번 가슴 운동 핵심들 한번 짚어봤는데 정리를 해보면 세 가지 정도를 오늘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요도 순으로 얘기할까? 중요도 순, chest up. Chest up이 돼야 되는데 내가 chest up 하세요 하세요 한다고 안 되는 분들, 그러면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으로 복직근의 뻣뻣함, 원심성 수축으로 늘릴 수 있는 동작을 통해서 복직근 스트레칭이 들어가 주면 흉추의 신전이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얘가 상완골이 안정된 상태로 뒤로 붙어야 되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뒤로 얘가 붙은 상태로 가슴 운동이 되려면 이두근, 전면 삼각근, 그리고 이두근 장두가 힘을 잘 써줘야 돼요. 이게 뒤로 이렇게 쏙 붙어져 있, 있어야 되는 거, 요게 두 번째. 마지막으로 얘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멀리 뻗으려고 하다 보면 전거근의 힘이 쓰이는데, 그렇게 전거근이 개입된 상태에서 운동을 할 것. 그럼 그 상태에서 중량 운동을 해보면 생각보다 후인이 많이는 안 돼요. 막 견갑이 접혀버릴 정도로 후인은 안 되고 살짝 그냥 어깨가 뒤로 이렇게 넘어와 있는 정도의 느낌일 거거든요. 그렇게 가슴 운동을 하셔야 중량을 쳐서 힘을 줘도 목에 담이 오는 것처럼 이런 데가 뻣뻣해질 일도 적어지겠죠. 어쨌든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지켜보면서 가슴 운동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제가 어저께 사실은 제 가슴 운동을 준영 코치님이랑 또 빡세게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중량을 좀 어쨌든 뭐 가볍긴 했지만 조금 중량을 실어서 시연을 보이는 과정에서 제일 부담되는 거는 어저께 많이 썼던 이 팔꿈치와 삼두인데 이거 하나 찼다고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매시브에서 나온 요 새로운 팔꿈치 보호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맛이다.